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28장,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clears throat> 예레미야 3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혜자시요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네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서 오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아 이웃까지 주었을 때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으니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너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를 여기서 하나 족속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행하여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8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오늘의 성경적 정체성, 우리의 성경적 정체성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시작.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왕 같은 제사장님들이 다 여기 앉아 계시고 지금 시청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누군가 사랑한다는 것은요, 늘 그를 바라본다라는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가 종일토록 얼굴을 들고 해를 바라보는 것처럼 누군가를 사랑하면 자신도 모르게 사랑한 일을 계속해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야말로 오매불망됩니다. 잠깨로에, 잠잘매, 아니불에, 잊을망, 자나깨나 잊지 못하고 기다리게 되는 것이 사랑하는 자들의 마음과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제 제천에서 제 동기 목사님께서 올라오셔서 저희 집에 잠깐 들려서 같이 저녁 식사를 하게 됐는데, 그 목사님이 결혼하고 나서 사모님이 결혼 생활이 너무 좋았는지 살이 부쩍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사모님 자체는 이 살찐 모습이 너무 싫고 아 이건 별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목사님이 하는 말이요, 이 팔불출인 것 같습니다. 이 목사님이 사모님이 전과는 다르게 더 아름답고 더 이뻐 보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들으면서 아, 팔불출이 맞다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다 보니까 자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이 계속해서 보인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요, 다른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그 사람에게 관련된 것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에 빠진다라는 것은 눈이 멀었다라고 얘기하고 콩깍지가 씌었다라고도 얘기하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랑하는 사람 외에 다른 것을 본다는 것, 다른 것을 주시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쩌면 사랑하지 않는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령 우리가 너무 이쁘고 잘생긴 사람이 옆에 지나가면 어떻게 보시죠? 힐끔 쳐다봅니다. 그렇죠. 힐끔 쳐다볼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에게 눈길을 빼앗기고 마음을 빼앗겨서 시선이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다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 것도 이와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오매불망 하나님만 바라본다라는 것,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의 짝사랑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리고 우리 여러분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말로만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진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서 눈을 떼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지자로 활동하고 있는 이 당시에 지도자들이요, 몸은 하나님을 향해 가 있는데 고개는 다른 곳을 향해 날마다 돌려 있는 것입니다. 얼굴을 다른 곳을 향해 있고 온 신경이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무로 깎아 만든 우상을 두고 너는 나의 아버지다 라고 얘기하고, 돌로 새겨 만든 우상을 두고 너는 나의 어미다 라고 얘기합니다. 지도자들이 그랬으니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이를 찾는 음행을 저질렀다라고 성경은 진술하고 있는 것이죠. 쉽게 얘기해서 많은 애인을 갈아치우면서 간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 애인을 사귀다가 싫증이 나면 또 갈아치우고, 돈 많은 벤처 사업가 같은 우상을 섬기다가 좀 싫증이 나면 인기 좋은 스타를 찾게 되고, 그도 싫증이 나면 또 다른 남자를 찾아가는 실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들이 고객을 유인하고 있는 창녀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새로운 신들을 끊임없이 찾아 헤맸다. 그래서 우상 중독자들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람이요, 무언가 중독되고 나면요, 견딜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마약에 중독이 되고 알코올에 중독이 되고 성의 노예가 되고 도박에 중독이 되고 게임에 중독이 되면 통제력과 자제력을 잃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칼빈은 이와 같은 상태를 놓고 우리 마음을 놓고 우리 마음에는 우상 공장이 있다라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짓고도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뻔뻔함이 아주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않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은요, 늦은 비와 이른 비가 없으면은 농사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오지 않자 가뭄이 닥치자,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시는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전에 하나님과 했던 너무나도 따뜻한 사랑이 있었는데 잊지 않으셨죠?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 그 행복했던 시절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다정한 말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는 있지만, 실상은 회상만 할 뿐 하나님을 그때처럼 사랑하고 있지도 않고 여전히 우상을 향해서 눈을 바라보고 우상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적어도 이렇게 얘기하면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죄 지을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더 악한 행동을 멈추지 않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죄 지을 기회가 없어서 죄를 짓지 못하는 이런 중독자 같은 상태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우상을 계속해서 섬기고 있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솔로몬은 11장에서, 전도서 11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요시야 왕, 이 유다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단행한 이 성군 중에 아주 위대한 왕 중에 한 사람이 이 요시야 왕입니다. 성전을 고치는 중에 율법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율법의 말씀을 들고 옷을 찢고 그 앞에서 회개하며 백성을 모아놓고, 이제는 우리가 율법에 순종하며 나아가자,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며 나아가자라고 백성들과 함께 회개하며 나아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유다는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BC 722년에 앗수르에게서 어떻게 죄악 가운데서 멸망하게 되는지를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모든 높은 산에 오르고 나무 아래로 가서 우상을 섬기며 간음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요시야 왕을 통해서 회개할 기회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척 할 뿐만 아니라 회개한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옐로 카드를 받았지만 오히려 하나님 저 레드 카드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주시려면 주세요라고 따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순종 가운데로 나아가야 했다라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요, 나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간다라는 것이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님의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시고 반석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돌아오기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반석이시고 보호자 되시는 든든한 기둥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15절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를 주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를 우리에게 보내사 우리로 회개케 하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누구겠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며 돌아가기로 작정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셨을 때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고개까지 돌려 주님만 바라보게 하는 그런 은혜를 그리스도에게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18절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들을 인도하고 은혜를 줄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부어주기로 약속한 기업들까지 모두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잃어버렸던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부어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뭐 해야 됩니까? 주님 앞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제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쉽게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자신을 사랑하기 바쁜 우리 모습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몸은 하나님께 나와 있는데 예배는 드리고 어떤 예배든지 참여는 하는데 고개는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세상의 것들로 나의 시선을 뺏기고 우리의 마음을 뺏기고 있진 않습니까? 별일이 없을 때는 등을 돌린 채 살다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만 고개를 돌려 하나님을 찾는 북이스라엘과 유다와 같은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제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뒤통수가 아니라 우리의 얼굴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서 보시길 간절히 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내 마음과 눈이 빼앗긴 세상의 유혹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내 얼굴과 내 마음을 주님께로 돌려서 주님으로 가득 찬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 바랄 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를 통해서 주시기로 약속한 모든 은혜가 오늘 하루 가운데 주님으로 인해 충만하게 부어지는 그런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는 죄악 가운데 빠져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우상들로 가득 채워 매일같이 우상 공장으로 우상을 찍어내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 마음의 우상을 제거하고 아버지 주님께서 돌아오라 명령하실 때 아버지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 다시금 거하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위하여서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을 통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은혜를 인쳐주시니 아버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이 새벽에 잊지 아니하고 주님 앞으로 나올 때 예물을 드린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기도하며 아버지 원하는 모든 소원들이 주님의 뜻과 일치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이 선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아버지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사오니 찾아가 온몸 구석구석을 만져주시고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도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실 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장례 광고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6교구 5구역의 김점숙 권사님 남편 되시는 고판석 집사님께서 어제 저녁에 소천하셨습니다. 입관 위로 예배는 오늘 오후 6시, 그리고 천국 환송 예배는 내일 수요일 오전 9시에 있습니다. 빈소는 인하대학병원 장례식장 5호실입니다. 우리 유가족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장례식 예배에도 함께 참여하셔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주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금주의 기도 제목입니다. 교회 학교 여름 신앙 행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 14일부터 16일까지 유치부, 소년부, 다문화부가 진행하는데 다음 세대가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음 주 주일 16일 구역장 권찰 세미나가 있는데 이것을 통하여서 사명을 감당하며 기쁨과 헌신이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매일 성경적인 정체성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 들으신 말씀을 놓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